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종목 발굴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고가일 수는 있지만 그 누구도 개인 투자를 데리고 자 매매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만큼 조금 오르면 물량을 내놓고 조금 오르면 물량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고점을 뭐 그리고 손절가를 이게 아니라 채권이 정확하게 계산에 의해서 제시한 무기명자가 제시한 금액대로 팔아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채권을 모른다 그러면 주식을 모르는 거예요. 회사채예요. 바로 이 사채가 주식으로 상장한 건데 추가 발행한 채권의 움직임을 당연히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엠플러스텍은 움직임이 나올 때 이만 원 선을 터치를 기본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안녕하세요. 자, 으라차차 성풀입니다. 으라차차 성풀 오늘은 기존에도 말씀드렸던 엠플러스에 대해서요. 자, 엠플러스 때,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드리고, 자, 오픈이 많이 된 종목이에요. 물론 성풀에서만. 근데 고점을 향해서 갈 때 만 오천오백 원까지 나왔지만 물론 수익이 한 십몇 프로이신 분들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엠플러스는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엠플러스의 시작은요, 물론 엠플러스가 시작 차트에 의해서, 근데 차트도 거래량과 매물대 속에서 우리가 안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단지 시작 지점을 보기 위한 건데 채권은 날짜가 돼 있습니다. 이 종목은 팔월 전에 중도상환권이 두 번째 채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 이십오일 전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이 중도상환권이 소각 절차나 일부 주식으로 상장하기 전에 꼼꼼히 생각해 보세요. 일부 상장하기 전인데 미리 그 전부터, 아니면 그 이후에, 그 전에 가까이가 아니죠. 미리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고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더욱더 강하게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고 가는 거니까 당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고가일 수는 있지만 그 누구도 개인 투자를 데리고 자 매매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만큼 조금 오르면 물량을 내놓고 조금 오르면 물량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고점을 뭐 그리고 손절가를 이게 아니라 채권이 정확하게 계산에 의해서 제시한 무기명자가 제시한 금액대로 팔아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채권을 모른다 그러면 주식을 모르는 거예요. 회사채예요. 바로 이 사채가 주식으로 상장한 건데 추가 발행한 채권의 움직임을 당연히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엠플러스텍은 움직임이 나올 때 이만 원 선을 터치를 기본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단기적으로 폭등을 해버린다는 거기 때문에 사서 우직하게 기다리셔야 됩니다. 평단 낮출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구, 두 번째 종목, 지난주에 빠른 스팟으로 들어갔던 게 토박스코리아입니다. 토박스코리아가 어떻게 되던 어떤 움직임이 나오던 토박스코리아는 자, 단기적으로 쉽게 움직임이 나오는데, 물론 이때부터 사서 좋지만, 자, 토박스코리아는 천칠백이십오 원 정도에 천칠백 원 요 정도 적어도 종가 전에 매수를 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날 얼마가 나오던 아침부터 매도를 들어갔습니다. 천구백 원대. 물론 토박스코리아 같은 경우에 이런 움직임 나오지만 한 번 더 상승을 할 거예요. 그리고 못 뺐어도 그 다음날도 가격이 천팔백이십 원이지만 더 상승을 할 거예요. 하지만 스팟 종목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종목이에요. 그렇다고 차트만 보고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매물대에서 움직임이 돌파를 나왔지만 이미 채권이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가격까지 안착을 해야 되는 행사 개요 구간이 됐기 때문에 자, 이 토박스코리아를 매수를 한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철저하게 종목 움직임을 봐야 되겠지만 더없이 안전한 종목을 하기 위해선 주 재무제표에 기반을 한 자금 움직임을 반드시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토박스코리아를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좀 철저하게 매매가 됐다 그러면 이런 종목을 음, 매수를 하시면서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으라차차 성풀은 어느 정도의 매매가 되더라도 우리가 자, 하락을 하던 오르던 우리 목표 금액까지 충분히 무기명자 계산대로 계산한 가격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토박스코리아를 매매를 해봤기 때문에 앞으로 으라차차 성풀에서 단기적으로 제시한 종목이 마이너스가 나도 기다리시면 그 목표 금액을 걸어놓고 저희가 매도할 수 있는 금액을 지정을 계속 해드리거든요. 직장에서 업무를 보시더라도 그 금액 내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